안녕하세요, 겜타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공이사 게임어워드 특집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금일 시상한 이공이사 게임어워드 수상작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올해도 재미있는 게임들이 많이 출시되었고 그 중에서도 평론가들과 유저들에게 호평받은 게임들이 다수 수상하였습니다. 올해 어떤 게임들이 수상하였는지 확인하시며 재미있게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베스트 멀티플레이는 헬다이버즈 투가 수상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대기권에서 강하해 특정 장소로 낙하한 뒤 모든 것을 쓸어버리는 특수부대의 활약을 그린 삼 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Experience true freedom. The freedom to travel the galaxy
Top view run and gun 액션 장르였던 전작과는 다르게 shoulder view 슈팅으로 변화하여 광활한 전장을 사실적으로 구현, 시원시원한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and secure the resources we need to build a better tomorrow.
그리고 가공할 만한 무기로 달려드는 외계인들을 상대로 서로 총알을 쏟아부으며 특정 지역을 방어하거나 보스를 사냥하는 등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The freedom to encounter fascinating life forms and introduce them to our sophisticated technology.
또한 협동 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와 성장 요소, 긴장감 넘치는 액션까지 협동 액션을 좋아하시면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The freedom to make new friends and represent the best of what Super Earth has to offer. Become part of an elite peacekeeping force and
베스트 음악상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가 수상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매된 원작 파이널 판타지 세븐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리메이크 프로젝트 삼 부작의 이 탄이며 잊혀진 도시까지의 스토리를 다룹니다. 탐험지역은 몇 개의 world area로 나뉘며 world마다 탐색이나 플레이 방식이 바뀝니다. 전투는 전작과 유사한 방식의 캐릭터 연계 액션이나 연계 ability가 추가되어 액션의 폭을 확장하였으며 전략적인 부분과 시각적인 즐거움을 한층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전작 디엘씨에 등장한 유피와 신규 캐릭터 캐트시가 동료로 합류합니다.
They say she's a monster, that she can peer inside you.
베스트 스포츠 게임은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이십오가 수상하였습니다. 매년 나오는 축구 게임의 대명사로 이번 시리즈도 더욱 리얼한 그래픽과 다양한 추가 요소, 다양한 유저들의 불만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전작 대비 새로운 기능들은 에이아이 골키퍼와 함께 네 명이 팀을 이루어 즐기는 러쉬 모드, 오 대 오로 경기를 즐길 수 있는 모드, 에이아이 기술력과 실제 선수 데이터를 활용한 기초 전술을 통해 팀 전술을 자체 제공합니다. 그리고 오십 개 이상의 새로운 선수 역할이 추가되었으며 실시간 전술 제한과 단축키를 활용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수 커리어 모드에 여성 축구가 도입되어 주요 오 개국 여자 축구 리그를 즐길 수 있습니다.
Winning in Balatro is simple. All we have to do is play a four that's four of a kind and...
베스트 인디 게임은 발라트로가 수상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카드를 조합하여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 승리해야 하는 포커게임을 기반으로 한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입니다.
Wait, what? It's fine, because with this mad joker, we can go mad with power and increase our multiplier by a gargantuan plus twenty to absolutely smash...
다양한 카드를 각각 고유한 능력을 지닌 조커와 결합하여 여러 시너지 효과와 build를 구축하여 플레이하는 재미가 상당합니다.
Really?
블라인드에서 이겨 자산을 획득하고 게임을 진행하면 숨겨진 보너스 카드와 deck을 발견할 수 있으며 각 라운드의 결과에 따라 보상을 얻을 수 있고 상점에서 다양한 기능의 카드를 구매해 더욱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Right. Time to bring out the big guns. With these planet cards to permanently increase our level and tarot cards to power them up, taking our four of a kind to wild, soaring new heights that will surely...
Okay. Okay, it's time to break things.
베스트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은 프로스트펑크 투가 수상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대폭설로 인류가 생존을 위해 사투를 펼친 전작 이후 삼십 년이 흐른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배경으로 하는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략적인 플레이 방식과 창의적이고 감성적인 내러티브 요소가 강화되었습니다. 인간성의 저변이 드러나고 사회적 선택지에 따라 달라지는 갈등과 파벌 생성 등 생존과 연관된 다양한 이슈를 해결하는 것에 더해 내부 분쟁으로 사회 전체가 흔들리는 과정 및 대변혁을 맞는 새로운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베스트 대전 격투 게임은 철권 에잇이 수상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대전 격투 게임계에서 탑을 다투는 오랜 역사를 지닌 격투 게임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헤이하치의 패배로 끝난 배틀 이후의 상황을 시리즈 주인공인 카자마 진의 이야기를 통해 풀어가며 더 리얼한 그래픽과 새로운 캐릭터, 파괴 가능한 환경 등 더욱 박진감 넘치는 배틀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수세나, 빅터, 레이나 등 세 명의 신규 캐릭터를 포함해 총 서른두 명이 참전하며 히트 시스템, 레이지 등의 기능을 통해 높은 수준의 액션을 유지하고 새로운 전술을 플레이 스타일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모드는 물론 각 캐릭터의 에피소드도 즐길 수 있으며 아케이드 모드를 통해 자신의 아바타로 여러 오락실을 모험하며 다양한 챌린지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베스트 액션 게임은 검은 신화 오공이 수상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중국 고전소설 서유기를 배경으로 고대 중국 및 다양한 요괴들이 등장하는 하드코어 액션 알피지입니다. 훌륭한 비주얼로 고대 중국과 아름다운 배경을 잘 묘사하였으며 지루할 틈 없이 덤벼오는 요괴들과 보스들을 화려한 봉술과 재미있는 도술을 사용해 쓸어버리는 재미가 상당합니다. 특히 요괴들은 백사십 종류 이상으로 상당히 다양하며 각 챕터에서 다양한 요괴들과 최종 보스를 제거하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갈림길과 비밀맵, 비밀 보스, 아이템, 퀘스트 라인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베스트 알피지는 메타포 리판타지오가 수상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여신전생과 페르소나 시리즈로 유명한 아틀러스가 개발한 신작 알피지로 왕이 사라진 다양한 종족들이 공존하는 세상에서 왕이 될 자격을 얻기 위한 주인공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투에서는 아키타입이라 불리는 스킬 사용, 웨폰이라 불리는 무기 사용 외에도 합성이라는 team-up 스킬이 있어 아군과의 협력이 강조되었습니다. 또한 페르소나 시리즈가 연상되는 용기, 견식, 포용력, 설득력, 상상력 등 스토리 진행에 도움을 줄 수 있는 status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올해의 게임은 아스트로봇이 수상하였습니다. 베스트 액션 어드벤처 수상을 포함 총 사 관왕을 하였습니다. 이 게임은 플스포 시절부터 성능을 홍보하는 tech demo로 탄생하여 플스의 새로운 마스코트로 떠오른 아스트로봇의 정식 출시 게임입니다. 모든 연령대를 대상으로 만든 게임답게 플랫포머 게임의 모든 재미를 집대성하여 대사 하나 없이 어떤 스토리와 이벤트 장면인지 쉽게 이해 가능하며 대부분의 스테이지는 두세 번 정도 반복 플레이하다 보면 누구나 진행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를 보여줍니다. 각 스테이지는 정글, 수중, 공사장 등 다양한 컨셉을 갖고 있으며 스테이지에 따라 특수한 아이템을 활용해 다양한 액션을 펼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황에 맞는 미세한 진동부터 gimmick을 사용할 때의 트리거 감각, 스피커 활용, 모션 센서 등 듀얼센스 기능을 가장 완벽하게 활용한 게임이라 평가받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